자, 여러분. 2시가 다 돼 가죠? 제가 전에 2시에 수확을 하고 8시에 다시 이 방송을 찍으려고 했는데 심어놔서 근데 시간이 안 돼서 그때 <laughs> 그래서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오늘 다시 새로 잠시만요. 카톡이 와서. 자, 이제 상위권 씨앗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수확해 볼게요. 과연 오, 중복됐어. 오, 언덕 나왔고요. 역시 상위권 씨앗은 왠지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과연 또 중복이 됐고 저것도 있는 거예요. 제발 눈이 나왔으면. 역시 마지막. 역시 괜찮아요, 여러분. 다시 심으면 돼요. 하하하. 근데 제가 3,000도넛밖에 못 쓰거든요. 풀마도 대비해야 하고. 자, 이번에 씨앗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포미에서 씨앗 이벤트를 열면 또 찾아뵐게요. 안녕.